오늘 날이 아닌가 봐요, 여러분. 오늘 날이 아닌 모양입니다. 여기 웬 동물원입니까? 말에, 햄스터, 식물도 막 있고, 그리고 웬 새식이 날개 두 짝 그냥, 일곱 번째. 둘, 넷, 여섯, 일곱. 더 이상 틀 부금이 없다. 빅보야. 빅보야, 더 이상 틀 부금이 없어, 친구야, 이제. <laughs> 이제 틀 부금이 없어요, 여러분. 골치 아프다, 진짜로다가. 아이씨. 다음 뭐야?
조선의 궁궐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다음 얼굴템? 오케이, 얼굴.
나의 훌륭한 백성들을 굽어 살피는 깨우친 임금 낯선이여.
얼굴템. 9페이지까지 있네요.
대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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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종이여.
6. 와, 야, 아까보다 더 망했어.
대종 대종 대종이여.
아까 그게 잘 나온 거였네.
조선의 궁궐에
내가 배가 불렀지. 아까 그게 잘 나온 거였어요, 여러분.
나는 나의 훌륭한 백성들을 굽어 살피는 깨우친
16. 하얀 불꽃 가면. 와, 그의 액션 가면인데?
임금 낯선이여.
그의 액션 가면이야. 아니, 악당이야. 이 정도면 약간 악당인데?
조선의 궁궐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나는 나의 훌륭한 백성들을 굽어 살피는 깨우친 임금 낯선이여.
이거 어떡하니? 자, 얼굴 다음에 목 가보겠습니다. 목.
낯선이여. 낯선이여. 낯선이여.
세 번째.
낯선이여. 낯선이여.
아, 올림포스. 올림포스라도 나와야 돼.
낯선이여.
올림포스라도 나와야지. 자, 8번.
낯선이여.
아, 매지션 펜던트.
조선의 궁궐에
요번에도 조개 껍질 묶고 한번 부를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예.
당도한 것을.
요번에도 조개 껍질 묶고 각이었는데 때 아닌 매지션 펜던트가 나왔네. 얘가 그 이름도 유명한, 그 마법사 중에 마법사 해그리드? 와, 이 덩치의 매지션 펜던트라면 그 이름도 유명한 마술사 중에 마술사 해그리드 아니냐. 와, 대단합니다. 정말로다가. 해그리드죠. 자, 요번에는 뭐 할 차례냐? 목템까지 했죠. 자, 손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야, 이거 진짜 이번에 개쓰레기인데? 이거 어떡하냐? 16. 아, 야, 이거 점점 애가 뭔가 요괴가 되는데? <laughs> 애가 뭔가 점점 요괴가 돼, 요괴. 무슨, 야, 이게 지금 철권 신규 캐릭을 디자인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이러고 달려야 되는데, 지금. 자, 다음 등템. 아, 등은 잘 나와야 돼. 세 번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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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가 무려 2개나. 오케이, 좋아요. 인생 역전 한번 하자, 빅보야. 진짜 눈 딱 감고 한 번만 11. 11 한 번. 11 좋고, 11 아니면 또 뭐야? 이거 뭐야? 14. 11 아니면 14. 오케이. 인생 역전 가자. 와, 붉은 원숭이 꼬리가. 아, 이게 어떻게 붉은 원숭이 꼬리가 나오냐. 아, 진짜 이거 딱이었는데, 진짜로다가. 와, 이거 심하게 잘 어울리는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다가? 이거 너무 심하게 잘 어울리잖아. 아, 진짜 요괴 됐네. 이거 어떡하냐. 아, 자, 다음 펫 갈게요. 제발 앞번호, 제발 앞번호, 제발 1번 나오면 정말로다가 소원이 없겠어요. 1번 갑시다. 한 번만 도와주세요. 1번 갑시다. 1번 갑시다. 1번 갑시다. 나이스! 쿠야, 3 나와야 돼. 무조건 3 나와야 된다. 아니네. 야, 여기 은근히 좋은 게 많네. 좀 앞번호가 좀 괜찮네. 앞번호로 가자. 앞번호 가자. 일단 8, 8이었죠? 자, 앞번호 가자. 앞번호 가자. 앞번호 가자. 앞번호 가자. 무조건 홀수. 무조건 홀수. 무조건 홀수. 가버려! 뿅! 이걸 또 귀신같이 피해가네. 손목도 한번 갈게.
첫 번째에서 10번째 쥐뱅글 보스터 두 번째 8 게이더 주얼리는 솔직히 이거 가야지. 자, 좋아. 그럼 무디 한번 덤벼봐. 오케이, 좋아. 야, 여러분 이거 살짝 꿀잼 컨텐츠네요, 여러분들. 랜덤 땅콩 런너, 랜땅런 살짝, 살짝콩 꿀잼 컨텐츠네. 자, 비밀번호. 왜 이래? 자, 비밀번호 79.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이번에 16비트 한번 가보자. 민블럭님 별풍선 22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김오찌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여러분 이 화면 좀 별론가요? 이 화면 별론가? 이거 좀 적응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그 전 화면이 좀 더 좋긴 해요. 예. 나 그 전 화면이 좀 더 좋긴 하다. 빰빰빠밤 빰. 이거 뒤로 가야 돼 무조건. 저 앞에서 분노 쓴 애들이 날 기다리고 있다고. 3등 안으로 가자. 3등 안으로 가자. 3등 안으로 가자. 다 피해버려 크스야. 아, 얘네 왜 이렇게 분노가 많아. 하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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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 아이고, 야, 분노 쓰고 죽어있으면 어떡하니? 어이구. 야, 생존자 4명, 한 명만 더 죽으면, 한 명만 더 죽으면 내가 3등이라고! 한 명만 더 죽어버려요! 죽어버려요! 3명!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아니, 이게 왜 죽냐, 크스야, 이 바보야, 이 말새끼야! 아, 다 된 밤에 또 똥 쌌네. 아. 나 슈 눌렀는데 왜 슈가 안 나왔지? 밥 좀 주시오, 간다. 아. 자, 비밀번호 724. 아, 근데 이 연금으로 가능성 있는 맵이, 가능성 있는 맵이, 가능성 있는 맵이 정말로다가 이거밖에 없네. 와, 이거 어떡하니 진짜. 하드코어 한번 가겠습니다. 고수 채널로 오세요. 고수 채널 하드코어 한번 가도록 할게요. 아, 가능성이 없어, 가능성이. 자, 비밀번호 34. 자, 들어오시고. 혼돈의 설고. 롤롤롤롤롤롤롤. 자, 시청해주고 계신 분들 추천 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이거 뒤로 가야 돼. 그래야 안 치여. 치이면 죽거든요.
안돼, 안돼, 안돼! 치지마, 임마! 무슨 이거 하면서 지크프리드까지 끼고 오냐? 키모지? 와, 이거 못, 올라갈 거야. 짜짜짜, 시계 말이다. 아하, 자식이 말이다. 오, 잠깐만. 거의 음주운전. 어우. 어이, 뭐냐. 스파이더맨 기가 막혔네요. 감사합니다. 하다. 야, 뭐야. 꼬리 나면 어떻게 해? 사드가 들어, 사드가 들어. 기모띠.
이게 바로 나의 실력이다.
아, 목 아파. 아, 목 아파. 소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랜만에 민크스의 우마왕의 도주 보여드리겠습니다. 민크스의 우마왕의 도주. 여러분 다들 반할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자, 우리 시청해주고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고요.
그건 배가 고파서 진 거야.
자, 여러분들 이 맵에서 1연을 쓸 때는 굉장히 간단한 것만 외우시면 돼요. 맨 처음에 불공이 나오는 순서가 왼쪽, 오른쪽, 가운데라는 거. 왼쪽으로 불공이 지나갈 때까지 무조건 가운데에서 버티세요. 가운데에서 버티시다가 이제 슬슬 X자 모양 발판이 X자 모양으로 있는 구간이 되면 왼쪽으로 빨간 공이 지나갑니다.
이제 나올 거예요. 저 뒤에 X자 발판 보이죠? 여기 이제 왼쪽으로 불공이 지나가면 왼쪽으로 피하면 오른쪽으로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로 지나가게 될 거예요. 그럼 가운데로 가면 오른쪽으로 불공 지나가고 왼쪽으로 하나 더 지나가면 한동안은 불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침착한 마음으로다가 달려주시다가 이제 가운데에 나올 거예요. 자, 가운데에 나올 때까지 가면서, 아이고야. 가운데 나오면 오른쪽 나오고 왼쪽 나오고 가운데 하나 더 나올걸요? 아니, 왼쪽 나온다. 그 다음에 가운데 나오고 왼쪽 하나 더 나오고 그 다음에 오른쪽 가운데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안녕! 하나도 못 없었어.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나를.
와우. 와, 얘 아직도 살아있네. 요 친구 아니야. 아이고, 죽었네. 이 사람은 뭐야? 뭐야, 이 사람은? 저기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얘 누구고? 뭐야, 이거? 어이! 뭐 하는 애야? 얘 뭐야, 이거? 많이 아파 보이네, 이거. 많이 아파 보이네. 죽기 직전의 표정이 그대로 보존돼 있어. 대단하구만. 3등 안에 들 자신이 없다. 이럴 땐 이어달리기로 캐리를 기대해본다. 아니야, 이어달리기. 아, 이어달리기도 말이 안 돼. 이걸 어쩐다? 이걸 어쩐담?
이거 내가 봤을 때 문어아빠 말고는 여러분들 가능성이 없어. 문어아빠 가야겠다. 아, 이거 문어아빠가 아니면 가능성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좀 몇 판 해본 결과 결론은 문어아빠만이 이제 그 마지막 가능성. 비밀번호 70. 아이고.
Short steps, deep breath, everything is alright.
여러분, 뭔가 초밥이 먹고 싶어요.
Chin up,
초밥이 먹고 싶어. 초밥, 여러분들. 초밥 먹고 싶다 갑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미친듯이 먹고 싶지? 그 제가 약간 제 주사가 뭐냐면요, 주사가 먹방 못해요. 저희 동네 초밥을 배달해주는 데가 없어요.
I can't.
제 주사가 약간 뭘 계속 먹어요. 돼지 마냥 뭘 계속 먹는 게 주사인데, 내가 오늘 그 뭐냐 보드카 초콜릿이라는 걸 먹어봤단 말이야. 보드카 초콜릿 두 개를 먹어. 술을 마시진 않았는데 마시긴 마셨지. 근데 그 보드카 초콜릿이 초콜릿을 만들 때 보드카를 넣은 게 아니고 그 초콜릿 안에 보드카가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먹었더니 지금 배가 고파. 아야. 저 새끼 어그로다. 와, 엄마가 보고 싶네. 야, 이거 죽는다 이제. 이제 죽는다. 이제 죽는다, 죽는다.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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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이번 판 뭔가 3등 각이야. 여기 뭐한다? 아, 야, 알 간지난다. 1대1 좋아요. 야, 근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둘이?
아야. 네, 잘 봤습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문어아빠 8비트 한 번만 더 도전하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디 레디. 도로로로로로. 아, 리방 해드릴게요. 리방 해줘야겠다. 리방 해줄게. 막판이니까. 자, 비밀번호 36. 라이센스 없어졌어요. 없어진 지 조금 됐을걸? 라라라라라라란. 야, 노래 좋아. 야! 너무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 보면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다 보면은 다들 그냥 유튜브 영상에 1등 하는 거 한번 올려보겠다고 다 그렇게 막 연금을 그냥 거의 뭐 리그급으로 입고 와요.
Step
근데 진정 게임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지.
into the
척 봐도 나랑 같이 연금을 입힌 자들이에요. 아주 그냥 <laughs> 아름다운 모습 잘 봤습니다. 예.
spotlight.
다들 그냥 어떻게든 한번 그냥 유튜버에 이름 한번 남겨보겠다고 거의 리그급으로 그냥 연금을 끼고 오는데
I'm sad
홀로 그냥 나와 함께 게임을 즐긴 사람. 저 사람 진짜 닉네임 한번 보고 싶다.
somehow without any word.
<clears throat> 아이고!
I just stood there searching for an answer.
여러분 추천과 지지찬 한 번씩만 클릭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When this world is no more, the moon is always singing.
아이고 죽어버리네. 아이고 죽어버리네. 왜 내가 보면 다 죽는 거야? <clears throat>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저걸 피했어? 사륜 아니야?
Away with me
대단하네. 아이고 죽어. 어휴, 잘하는데.
until the stars all fall down.
오호, 이 사람 좀 하는구만. 그렇구만. 자, 우리 시청해주고 계신 분들 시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돈, 달려라 토끼. 죽어라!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테일즈런너의 새로운 유행이 될 게임 랜덤 땅콩 러너 랜땅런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최고 기록은 5위네요. 5위. 5위가 최고 기록인데 오늘의 랜땅런 컨텐츠 우리 여러분들 맥분들 친구분들하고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네요. 해보니까. 이게 다른 사람들도 다 나랑 똑같은 조건이면 더 재밌었을 텐데 이렇게 방송이다 보니까 그런 걸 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 좀 그냥 어떻게 좀 어영부영 대충대충 진행을 했는데 우리 여러분들은 친구들하고 꼭 다같이 재밌고 공평한 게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고요. 화면 그 비율에 대한 피드백 여러분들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세요. 뿅!